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난 살아있다.
언제까지 코 막힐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쪽만으로는 안 됩니다. 다른 한쪽도 어서 보내십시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프로토스 정수 낭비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든지 할게. 음? 그거 괜찮겠네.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다 쓸어버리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뭔 일 있어요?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재미만 있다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기꺼이 도와. 세상에.
다 쓸어버리겠어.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도발적.
다 쓸어버리겠어.
재미만 있다면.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 대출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날 재밌게 해줘. 그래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는 중. 그러고 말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완료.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밤까마귀 가동.
후방 지원 대기 중.
기꺼이 도와주지. 말도. 그거 괜찮겠네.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음? 그래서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laughs> 세상에 날 재밌게 해줘.
업그레이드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젠장, 망했다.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말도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기꺼이 도와주지.
안 좋은 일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그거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뭐든지 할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그거 괜찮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지금이다. 타격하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거의 도와주지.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말도 참 예쁘게 하지. <laughs> 세상에. 재미만 있다면
업그레이드 완료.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든지 해줄게. 그거 괜찮겠네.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부속 건물 완료.
나와라, 벌레야.
발사. 타격 진행 중.
그래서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그거 괜찮.
아, 이걸 못 보네요.
성가신 생물 같으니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아몬의 용사가 승리하게 될 수는 없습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로 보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꺼이 도와주지. 말도
뭔 일 있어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이라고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상 기꺼이 도와주지. 도발적이야. 부수는 건 나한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저승사자가 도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부속 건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꺼이 도와주지. 그거 괜찮겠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희망이 있다면 기꺼이 도와주지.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항상 이렇게 설득력.
혼종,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우리 병사들이 위험에 빠졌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laughs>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도 참 예쁘지.
건설로봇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원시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는 중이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도발적이야.
폭격기들이 명령을 기다린다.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뻐. 재밌게 그거.
언젠가 제가 이 원시 생물들을 멸종시키겠습니다. 일단은 당장 닥친 일에 집중하시지.
밥 좀 먹고 일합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보급고가 더 필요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언제까지 보급고 맡길래요?
기꺼이 도와주지. 그래서
한가하게 이야기나 나누려고 그대를 부른 게 아닙니다. 승리하려면 그대의 psionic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서 병력을 보내주십시오.
에이, 깜짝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이걸 못 보내요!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날 재밌게 해줘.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젠장, 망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뭐든 할게.
뭔 일 있어요?
항상 이렇게 설득력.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laughs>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재미만 있다면.
에이, 깜짝이야.
그래서
변신 시스템 작동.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계속 이렇게만 가. 얼른 끝내고 난 맥과의 허니문을 즐겨야겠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제가 놈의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항상 이렇게 설득력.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함대 경로 설정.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았어. 이제 작별을 고해야겠어. 재미있었어. 좋아.
시작!